이 세상에 범죄가 너무 많아져 지옥문이 열렸다. 음, 오, 가자! 아, 이거 망했네, 이거.
Oh my god, 신상가 대박 할인. 오늘 하나 질러?
거기 누구야? 누가 감히 시덥지 않게 웃고 있어? 아, 누구야? 아, 아무튼 다들 시간만 났다 하면은 그냥 에휴, 폰 중독이 이렇게 무섭다니까.
대왕님도 게임 하셨지 않습니까?
음, 그나저나 네 녀석들! 이번 달 죄인 심판 한 건도 못하면 알지? 저승문 닫아야 돼! 그만 노닥거리고 얼른 출동 못해!
전국에 지옥폰 이백만 대 배포 완료하였습니다.
배포된 이백만 대의 지옥폰에 죄목마다 각각 포인트가 쌓이는 랜섬웨어를 깔아두었습니다. 저승행 포인트 만점 적립 즉시 죄인을 바로 호송해 오겠습니다.
좋아 좋아, 바로 출동이야 출동!
학교 다녀오겠습니다.
어? 야, 벌써 저승행 확정자가 나온 거야?
지옥폰 배포 두 시간 만에 초고속 목표 달성!
좋아, 그럼 얼른 손님 받아야지. <laughs> 아, 나도 간만에 채통 좀 차리고 있어야겠다.
저희는 그럼 이승으로 시찰 다녀오겠습니다.
지금부터 지옥문 오픈이다. <laughs>
음, 오랜만이군.
폰을 달라!
야, 내 것도 좀 갖다
폰을
아싸, 폰
줘.
달라!
가져간다.
폰 줘!
짬나면 카톡해야 한다고.
야야야야야! 그만 안 둬! 이 자식들이 아직도 정신을 못 차리고! 야!
학주 출신 티내면 어떡합니까? 이승에서의 감정을 절대 섞어서는 안 됩니다.
이 자식! 아니, 이 학생의 현재 적립 점수 몇 점이지?
도합 사천오백 점입니다.
그렇다면 대체 어디서 만점을 채운 것이냐?
아직 더 큰 죄목이 남아 있습니다.
이, 이게 뭐야? 이거 나 아니야! 심판대로 가고 싶어서 안달이 났구나. 나와선 안 될 만점자가 나오다니.
너 지금 현행범으로 딱 걸렸어?
죄인을 즉시 심판대로 호송하라!
네.
에? 야, 이거 얘는 왜 이렇게 생겨먹은 거야?
죄인은 평소 스마트폰을 하루 열여덟 시간씩 들여다본 탓에 등과 목은 거북이처럼 굽고 턱과 주둥이는 삐쭉 나온 기괴한 몰골이 되었습니다.
아, 한심한 것 같으니. 자는 시간 빼곤 스마트폰만 들여다보았구나. 네 죄를 네가 알렸다. <laughs> 모르겠는데요.
너희의 가장 큰 죄목은 네가 네 죄를 모른다는 것이다. 피해자의 고통에 대해 한 번이라도 생각해 본 적이 있느냐? 실제로 촬영한 것도 아닌데 뭐가 그리 심각해요? 지금 네가 저지른 짓의 심각성을 모르나 본데 이승에서도 이는 엄중히 처벌하는 범죄이니라.
성적인 합성 유포까지 했고 심지어 피해 대상이 미성년자이기 때문에 이승에서는 벌금형 없이 무조건 오 년 이상의 징역을 받을 수 있는 중범죄입니다. 무기징역까지도 받을 수 있는 사안이죠.
이깟 장난 하나로 무기징역이요? 이깟 장난이라니! 저놈이 아직 정신을 못 차렸구나. 너의 그깟 장난 하나로 피해자가 얼마나 극심한 고통을 겪고 있는지 네 눈으로 똑똑히 보아라!
그날 이후 내가 알지도 못하는 전 세계 각국에서 온갖 성희롱 메시지가 쏟아졌다. 갑자기 두려워졌다. 그 영상은 대체 어디까지 퍼진 걸까? 혹시 내 영상을 보고 있는 게 아닐까? 무서웠다. 나는 평생 동굴 속에서 살아야 할지 모른다. 이 세상에서 나는 이미 삭제되고 다른 내가 존재한다. 나는 대체 누구일까? 서윤아, 밥 먹어! 서윤아, 너 아니지?
서윤아, 너 제정신이야?
야, 네가 조심했으면 이런 일도 없었잖아.
대체 왜 그런 사진을 올린 거야? 학교에 소문 다 퍼졌는데 너 이제 어떡할래?
야, 너 진짜 큰일 났어. 나는 분명 피해자인데 이런 일을 당한 것도 나의 잘못이란다. 대체 내가 무얼 잘못했기에 이런 일을 당한 걸까?
야, 그 영상 은소윤이래. 야, 그 영상
와, 나 실물 처음 봐. 야, 은서윤! 쟤래, 쟤. 그날 이후 내 일상은 완전히 무너졌다.
피해자가 얼마나 극심한 고통에 시달리고 있는지 두 눈으로 똑똑히 보았느냐. 영상만 삭제하면 끝날 줄 알았어요. 저도 미성년자잖아요. 장난으로 그런 건데 적당히 용서해 주시면 안 돼요?
뭐? 적당히? 이게 아직도... 염라대왕님, 피고인에겐 삐뚤어진 믿음이 있습니다.
무슨 믿음이냐?
나는 잡히지 않을 것이다. 잡혀도 큰 죗값을 치르지 않을 것이다. 오만하지만 큰 믿음, 그것이 바로 범죄의 동기가 되었습니다. 그 믿음을 산산이 부셔줘야 합니다.
자, 그럼 모든 의견을 참조해 구형을 내리겠도다.
피고인은 피해자를 모욕한 죄, 피해자의 사진을 합성, 편집, 가공, 유포한 죄, 그로 인해 피해자에게 평생 지울 수 없는 상처를 준 죄, 그럼에도 반성할 줄 모르는 죄가 너무나도 크다. 피해자가 용서하지 않는 죄는 저승법 또한 용서하지 않는다. 이로써 본 재판부는 피고인에게 다음과 같이 판결한다. 주문! 피고인에게 거울 지옥으로 떨어질 것을 선고한다. 뭐야, 이거 나 아니야.
당신의 영상이 전 세계로 전송 중입니다.
안 돼, 제발 멈춰.
지워도 지워도 두 사람이죠. 평생 너 따라다니면서 괴롭힐 거야.
죄인은 들어라. 네 영상은 지구상의 인터넷이 되는 곳이니 어디든 퍼져 있을 것이다. 앞으로 네가 겨우 숨쉬며 살 수 있는 곳은 인터넷이 차단된 좁고 어두운 이곳 동굴 감옥뿐이야. 이곳에서 억겁의 세월 동안 참회하며 너의 죄를 마주하도록 하라. 이제부터 우리의 가장 중요한 임무가 남았다. 피해자의 영상은 상처 하나 남기지 말고 모조리 싹 다 삭제하도록 하라.
네!
서연아, 안녕. 야, 너 왜 이렇게 늦게 왔어? 우리 오늘 학교 끝나고 떡볶이 먹으러 갈까? <laughs>
영상이 삭제되고 서윤이가 다시 일상으로 돌아왔군요. 이야, 이게 바로 정의 아니겠습니까?
누구나 피해자가 될 수도, 가해자가 될 수도, 방관자가 될 수도 있다. 딥페이크는 그 모두의 인생을 망가뜨릴 수 있음을 학생들이 꼭 기억했으면 좋겠구나.